오늘은 2025년 9월 둘째 주 9월 8일부터 9월 12일까지 국내 증시의 주요 테마와 특징주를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주간 내내 시장을 주도한 3대 핵심 테마. 반도체 미국 마이크론과 엔비디아의 호재, 그리고 SK하이닉스의 HBM4 양산 소식이 연이어 터지면서 주간 내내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조선 MASGA MASGA 프로젝트와 K-스틸법 발의 등 정책 및 프로젝트 모멘텀이 조선 기자재 기업들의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로봇 AI, 피지컬 AI 실증 사업, K-휴머노이드 연합 출범, AI교육 전면 시행 등 구체적인 기술과 정책 이슈가 끊임없이 부각되며 상승 동력을 얻었습니다. 2. 요일별 주요 상승 동력. 월요일 정책 부동산 대책, MASGA가 AI 로봇 관련주의 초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화요일 K-스틸법과 브로드컴 오픈 AI 협력 소식이 조선주와 반도체 기판주를 움직였습니다. 수요일 LNG와 AI 데이터센터 관련 에너지 전력주, 그리고 KT 사태로 인한 보안주가 급부상했습니다. 목요일 블룸에너지발 연료전지 테마가 시장의 중심에 섰고 조선방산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요일 마이크론과 SK하이닉스 호재가 겹치며 반도체주가 전방위적으로 폭등했고 K-푸드와 가상화폐 등 소비 및 가상화폐 테마가 뒤를 이었습니다. 3. 주목할 만한 개별 테마. 바이오 비만 치료제, 백신 기술 수출 등 신약 파이프라인 관련 기대감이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K-푸드 라면, 냉동김밥 등 한국 음식의 해외 인기가 높아지면서 관련 기업들이 테마를 형성했습니다. 화장품 중국 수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면서 미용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핵심 정리. 이번 주 증시의 키워드는 크게 5가지였습니다. 정책 모멘텀 MASGA 프로젝트, 9.7 부동산 대책, AI 교육 전면 시행, 글로벌 반도체 호재 마이크론 급등, SK하이닉스 HBM4 양산, AI 로봇 피지컬 AI 휴머노이드 스마트 팩토리, 바이오 비만 치료제, 백신 기술 수출 자금 조달, 소비 K-푸드 라면김밥 등 K푸드 해외 인기. 이번 주는 정책 글로벌 이벤트, 테마별 호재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컸던 한 주였습니다. 단기 급등주 추격보다는 이런 큰 흐름을 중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는 게 더 안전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세한 일자별 정리는 롱폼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